자, 제삼 과목 가스안전관리가 되겠습니다. 제사십일 번 염소가스 취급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 설명 틀린 것은 삼 번에 자, 산소와 염소 폭명기를 일으킴으로 동일 차량에 적재를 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폭명기는 우리가 뭡니까? 수소와, 그죠? 수소와 염소가 일으키는 어, 반응이 되겠습니다. 그죠? 염소 폭명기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거는 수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의 설명이 틀렸습니다. 사십이 번 가연성가스의 폭발 등급 및 이에 대응하는 내압 방폭 구조 폭발 등급의 분류 기준이 되는 것은, 자, 내압 방폭 구조라는 것은 내부에서, 그죠? 내부에서 이렇게 폭발이 발생했다, 그죠? 폭발이 에, 발생했을 경우에 여기에 부착되어 있는 부품 내지는 뭐 어떤 이 용기 자체가 이 폭발의 압력을 견뎌야 됩니다. 그죠? 어, 견디는 구조를 우리가 내압 방폭 구조라고 합니다. 자, 그럴 경우에 부착되어 있는 어, 부품 내지는 용기 자체의 어떤 결함에 의해서 이 틈새의 간격으로 불꽃이 외부로 유출이 되지 않도록 미리 계산을 해서 제작을 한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분류 기준이 되는 것, 이것은 최대 안전 틈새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사십삼 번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에서 규정한 용어의 정의 중 틀린 것은, 자, 여기서 지금 틀린 설명은 방호벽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높이는 이 미터, 그죠? 두께는 십 센티미터가 아니고 십이 센티미터, 철근 콘크리트 벽을 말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 사십사 번 동절기의 습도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수소 용기 밸브의 개폐를 서서히 하여야 한다. 주된 이유는, 자, 습도가 낮을 때, 습도가 낮을 때 밸브를 급개를 할 경우에 잘못하면 정전기가 발생함으로써 폭발의 위험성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정전기 방지를 위해서 서서히 개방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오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피지 요거는 아닙니다. 요걸 빠지고요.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의 정전기 방지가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 엘피지 압력 조정기를 제조하고자 하는 자가 반드시 갖추어야 할 검사 설비가 아닌 것은, 자, 유량 측정 설비, 내압 시설 설비, 기밀 시험 설비가 되겠고요. 어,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그죠? 어, 해설집을 한번 보시고, 자, 틀린 것은 사 번 과류 차단 성능 시험 설비. 과류, 우리가 많이 흐르는 거죠. 많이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자동 차단기, 많이 흘렀을 때 자동 차단하는 어떤 자동 차단기를 우리가 제조하고자 하는 자가 갖추어야 되는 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사십육 번 동일 차량에 적재하여 운반할 수 없는 가스는, 자, 우리가 혼합 적재 금지 가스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염소, 그죠? 염소하고 아세틸렌 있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암모니아, 염소하고 암모니아하고, 그죠? 그 다음에 수소. 자, 요거는 동일 차량 적재 금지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염소와 아세틸렌, 암모니아, 수소 이렇게. 그래서 답은 사 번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 액화석유가스 자동차 충전소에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 또는 시설은, 자, 여기서 지금 맞는 설명은 일 번에 액화석유가스 충전 사업자가 운영하고 있는 용기를 재검사하기 위한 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 어, 종사자가 이용할 수 있는 식당 면적은 이백이 아니고 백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삼 번 같은 경우 어, 출입하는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매점, 매점 같은 경우는 이백이 아니고, 그죠? 이거는 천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사 번에 공구 등을 보관하기 위한 창고, 자, 이거는 이백이 아니고 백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은 일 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가스보일러 설치 후 설치 시공 확인서를 작성하여 사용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이때 가스보일러 설치 시공 확인사항이 아닌 것은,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가스보일러를 설치하고 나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자, 사용 교육의 실시 여부 해야 되겠죠. 그죠? 확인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근의 안전점검 결과, 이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죠? 어, 최근에 안전점검. 그러니까 설치하고 나면 그때부터 뭐 어떤 내용들이 필요한 거지, 그 앞에 안전점검 이거는 좀 과-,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보고요. 배가스 적정 배기 여부, 그러니까 운전을 해서 제대로 빠져나가는지 배기가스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겠죠. 자, 연통의 접속부 이탈 여부 및 막힘 여부, 당연히 이것도, 어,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지만 어, 최근에 안전점검 결과. 자, 요 내용은 관계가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십구 번 냉동기에 반드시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기호는, 자, 우리가 냉동기 제조자는 금속 박판에 각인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죠? 각인을 해서 부착을 해야 되는 어, 필수 사항들이 있는데요. 먼저 음, 제조자의 명칭, 그죠? 어, 제조자 명칭, 명칭 또는 뭐 약호. 자, 그 다음에 냉매가스, 냉매의 종류가 되겠죠. 어떤 냉매를 쓰는지. 그 다음에 냉동능력 알티입니다. 냉동능력, 어, 냉동기의 능력을 나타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요동력 킬로와트, 그죠? 어, 동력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제조번호, 제조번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압시험을 했을 경우에 내압시험 압력, 그죠? 내압시험 압력을 우리가 티피가 됩니다. 그죠? 티피. 그 다음에 내압시험을 했다면은 합격한 연, 월, 일. 자, 이런 것들이 각인이 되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최고 사용압력, 우리가 디피가 되겠습니다. 최고, 어, 최고 사용압력. 자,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알티, 디피, 티피가 되고요. 디티 사 번은 관계가 없다. 자, 액화 염소가스를 운반할 때 운반 책임자가 반드시 동승하여야 할 경우로 옳은 것은, 자, 운반자 동승 기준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액화가스, 그 다음에 압축가스 이렇게 있죠. 액화가스는 중량 킬로그램으로 나타내고요. 어, 압축가스는 우리가 세제곱미터 체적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가연성, 조연성, 독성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독성, 가연성, 그죠? 조연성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압축, 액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독성일 때 압축은 백, 액화는 천, 그죠? 이거는 세제곱미터, 이거는 킬로그램, 그죠? 그 다음에 가연성은 삼백, 삼천, 조연성은 육백, 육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액화염소니까 얘는 뭡니까? 독성, 액화가스니까 천 킬로그램, 그죠? 기준점은 천 킬로그램 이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옳은 설명은 이번에 천 킬로그램 이상 운반할 때.
오십일 번 충전설비 중 액화석유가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설 또는 설비에 대하여 어, 작동 상황을 주기적으로 점검, 확인하여야 한다. 충전설비의 경우 점검 주기는, 자, 충전설비의 경우는 우리가 일 일 일 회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일 일 일 회 이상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이 번 시안화수소는 충전 후 며칠이 경과되기 전에 다른 용기에 옮겨 충전하여야 하는가? 자, 시안화수소는 충전한 용기에 우리가 어, 육십 일이 경과되기 전에, 육십 일이 경과되기 전에 옮겨서 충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어, 이상으로서 우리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일 때, 그죠? 이거 뭐냐면 이 퍼센트 이상 수분이 들어가게 되면 중화 폭발을 하죠, 시안화수소는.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이상 충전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착색이 되지 않았다면, 착색이 되지 않았다면 우리가 용기를 옮겨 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원칙적으로 충전한 후 육십 일이 경과되기 전에 옮겨 담는다. 육십 일이 되겠습니다. 오십삼 번 액체 염소가 누출된 경우 필요한 조치가 아닌 것은, 자, 염소에 우리가 제독제가 되겠죠. 제독제는 우리가 가성소다 수용액, 탄산소다 수용액, 그죠? 그 다음에 소석회, 이 세 가지입니다. 자, 물 관계없습니다. 그죠? 일 번이 틀렸다. 오십사 번 고압가스 용기의 취급 및 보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충전 용기와 장가스 용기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치한 후 용기 보관 장소에 놓는다. 자, 일 번의 설명이 틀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충전 용기와 장가스 용기는 각각, 그죠? 각각 구분해서, 그죠? 구분하여 우리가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죠? 용기 보관실에 보관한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의 설명이 틀렸다. 오십오 번 액화석유가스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엘피지가 되겠죠. 증발잠열이 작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 설명이 틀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증발잠열이 크다. 그죠? 엘피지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설명은 일 번. 오십육 번 용기 내장형 가스 난방기용으로 사용하는 부탄 충전 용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 이제 틀린 설명 자체가 뭐가 있냐면 사 번에 네크링의 재료는 탄소 함유량이 영 점 사팔 퍼센트 이하인 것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네크링의 재료, 재료는 우리가 어, 탄소 함유량 영 점 이팔 퍼센트, 영 점 이팔 퍼센트 이하인 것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틀렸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칠 번 내용적 오십 리터인 가스 용기에 내압 시험 압력 삼 메가파스칼의 수압을 걸었더니 용기의 내용적이 오십 점 오 리터로 증가하였고 다시 압력을 제거하여 대기압으로 하였더니 용적이 오십 점 영영이 리터가 되었다. 이 용기의 영구 증가율을 구하고 합격인가 불합격인가 판정한 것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영구 증가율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오십 리터짜리를 늘렸습니다. 늘렸더니 오십 점 오가 됐고요. 그걸 다시 압력을 제거를 하니까 원래대로 복원이 되겠죠. 근데 복원이 안 된 길이가 뭐냐면 오십 점 영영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영영이만큼은 계속 늘어나 있는 상태. 예, 영구적으로 늘어났다 이거죠. 그래서 거기에 따른 증가율을 계산을 한다. 그래서 영구 증가율은 자, 전 증가량 분의, 그죠? 영구 증가량으로 계산된다. 자, 곱하기 백이 되겠죠. 그래서 전 증가량, 전체 증가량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원래 오십이고 오십 점 오로 증가를 했죠. 그러면은 얼마만큼 늘어나느냐? 오십 점 오에서 오십을 빼주면 영 점 오만큼 늘어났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영구 증가량. 압력을 제거했더니 원래대로 안 들어오고 계속 늘어나 있는 거죠. 자, 그거는 오십 점 영영이, 영영이 마이너스 오십. 그러니까 영 점 영영이만큼은 계속 늘어나 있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근데 이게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요거는 뭐냐면 영구 증가율이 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합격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사 퍼센트 합격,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호칭지름 이십오 회 이하이고 상용압력이 이 점 구사 메가파스칼 이하의 나사식 배관용 볼밸브는 자, 분당 십 회 이하의 속도로 몇 회 개폐 동작 후 기밀 시험에서 이상이 없어야 하는가? 자, 이게 내구성 시험을 하는 거죠. 내구성 시험인데, 자, 매분 십 회, 분당 십 회 이하의 속도로, 어, 육천 회 이상 작동한 후 시험을 합니다. 육천 회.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구 번 암모니아 저장 탱크에는 가스 용량이 저장 탱크 내용적의 몇 프로를 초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과충전 방지 조치를 하여야 하는가? 우리가 독성가스 저장 탱크입니다. 암모니아는 우리가 독성가스 저장 탱크에는 가스 충전량이 탱크 내용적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초과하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가 설치되어야 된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육십 번. 다음 물질 중 아세틸렌을 용기에 충전할 때 침륜제로 사용되는 것은, 자, 침륜제 종류는 우리가 아세톤이 있고요. 여기 이 번에 있는 아세톤입니다. 그 다음에 디엠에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디엠에프 이러면 디메틸 포름아미드입니다. 디메틸 포름아미드. 자, 요게 침륜제 아세톤과 디엠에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자, 여기까지 삼 과목.